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늘의 이제 두 번째 문제 역시 작업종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택벌림 있고 주요 작업종 중에서 그 중에서도 택벌림하고 이단림하고 그 산벌림에 대한 그 설정 조건에 대한 부분인데, 이 문제는 98회 때 2교시에 나왔던 문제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로는 택벌림으로 조성하기 위한 기본 전제 조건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는 문제가 96회 때 1교시에 10점짜리 형태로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중에서도 택벌림 부분, 예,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또 혹시 몰라요. 다음 파트에서는 또 10점짜리 형태로 2단림에 대해서 나올지 아니면은 산벌림에 대해서 나올지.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종합적으로 이제 그 서로 간의 그 세 가지를 그 비교 검토해 가는 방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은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자, 작업종의 개요로 먼저 시작을 할게요. 자, 작업종의 개요. 먼저 첫 번째, 자, 기준 벌기령에 도달을 했거나 기준 벌기령에 준하는 크기에 도달한 임분에 대해서 산림의 위치라든지 입지 여건, 산주의 요구 등 사회적, 경제적, 환경 경관적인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작업종을 결정을 한다라는 것. 그리고 모두베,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뭐 모두베기라든지 골라베기가 있고 산벌 작업, 이단림 작업, 뭐 외림 작업, 모수 작업 등 작업종이 다양하다라는 것. 이게 그 제가 생각하는 그 작업종에 대한 그 개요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그 다양한 작업종을 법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 법률에서 규정하는 작업종이 있습니다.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자, 기준 벌기령 및 수확 벌채 굴취 기준에서는 모두베기하고 골라베기하고 그 다음 모수작업하고 외림작업종, 이렇게 네 가지를 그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 예, 언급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와서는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뭐 택벌림과 자, 2단림, 자, 산벌림에 대한 그 설명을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첫 번째가 자, 개념에 대한, 먼저 설정 조건을 가기 이전에 간략한 이 세 가지 임분에 대한 설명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세 등분을 해서 자, 택벌림과 자, 이단림과 자, 산벌림으로 예, 자, 구분을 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 자, 택벌림 간략하게만 할게요. 자, 임분 내에서 성숙목을 자, 골라서 수확 벌채를 실시를 한다라는 것. 그리고 이단림 같은 경우에는 자, 천연 활엽수림의 수직 구조를 자, 상층과 하층 자, 두 개로 자, 구분을 하고 시차를 두고 자, 두 차례 수확할 수 있도록 하는 자, 벌채 방법이 되겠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자, 상층을 벌채하기 전에 이미 하층의 후계목이 자리를 잡고 자라는 것이 특징이라는 것. 이단림에 대한 설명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벌림 같은 경우에는 자, 먼저 첫 번째, 자, 예비벌로서 자, 상층을 자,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임진의 자, 수확량 증대를 통해서 자, 어린 나무 발생을 유도를 합니다. 그리고 종자 결실이 풍부한 시기에 하종벌을 실시를 해서 자, 어린 나무에 대한 그 생육 공간을 확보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 나무가 이제 좀 더 자라서 더 이상 자, 상층목의 자, 보호를 필요로 하지 않을 때 자, 후벌을 실행하도록 한다라는 것. 이게 그 산벌림에 대한 그 기본 개념으로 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고 이제 두 번째로 와서는 이제 문제에서 요구했던 자, 설정 조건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역시 자, 세 등분을 해서 예, 세 가지를 비교하는 형태로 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2단님이 있고 자, 3벌님이 있습니다. 자, 택벌림은 대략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로 그 구분할 수가 있는데, 자, 먼저 수종 부분이 있습니다. 자, 수종은 자, 엄수의 자, 성격을 지닌 수종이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엄수는 다층의 자, 수직 구조를 갖는 택벌림의 그 필수적인 자, 수종이 된다라는 것. 그 양수 같은 경우에는 그 상층목이 가려지면은 그 피엽에서 수확량이 그만큼 적게 받기 때문에 약간 좀 적용을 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파트 와서는 자, 경급별 자, 본수에 대한 부분. 자, 경급별 본수는 자, 소경재와 중경재와 대경재를 자, 구분을 해서 자, 비율로는 7대 2대 1, 1의 비율을 갖도록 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는 자, 또 이제 경급별 본수를 했으면 자, 경급별 제적에 대한 부분을 또 설명을 해 보려고 합니다. 역시 소경재, 중경재, 대경재로 구분을 해서 2대 3대 5의 비율, 그러니까 소경재 20%, 중경재 30%, 대경재가 한 50% 정도. 그러니까는 아까 본수하고는 반비례적인 그런 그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다 단위 면적당 자, 임분 제적이 되겠는데, 균형 상태의 택벌림은 단위 면적당 적어도 헥타르당 자, 302빵가량 정도 되어야 한다라는 것. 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직경 분포. 자, 직경 분포는 택벌림 하면 동령림이 아니라 이령림이죠. 자, 이령림 특유의 자, 지수 감소형 자, 분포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것. 즉, 역 J자형 자, 분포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아까 그 경급별 변수에서 7대 2대 1이라고 했죠. 그러니까는 그 경급에 따른 그 Y축이 자 경급이라고 했을 때 X축이 Y축이 본수라고 했을 때 X축이 경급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역 J자형 형태. 예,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자, 수고 분포에 대한 부분. 수고 분포에 대한 부분은 자, 다층으로 자, 구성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 이게 그 택벌림에 대한 설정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2단림으로 넘어와서는 자, 우선 그 직경 분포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직경 분포가 상층과 자, 하층으로 자, 뚜렷하게 구분이 된 두 개의 자, 정규 분포 형태를 자, 유지를 한다라는 것. 그러니까는 그래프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2단님이 그 일반적으로 이제 그 동령림의 형태는 이러한 그 중간 자 경급에서 많은 본수가 차지하는 그 종모양의 자 정규 분포 형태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2단님 같은 경우에는 보통 5형급에 대해서 적용을 하기 때문에 자, 먼저 유령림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본수가 유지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상층에서 이런 형태로 그 본수 분포가 유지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직경 분포에 대한 설명 끝나고, 그러면은 자, 수고 분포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수고 분포는 상층과 자, 하층으로 뚜렷하게 그 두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자, 전형적인 2단님의 형태를 반드시 유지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 예, 이게 그 핵심 그 키포인트가 되겠죠. 2단님이라 하는 거는 이렇게 수고가 상층과 하층으로 구분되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수고는 자, 비슷할 수가 있는데 이 나무와 이렇게 직경급이 두 개의 층으로 자, 구분되도록 한다라는 것. 이게 그 2단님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세 번째로 와서는 이제 작업을 할 때 이제 이 나무와 이제 이 나무와 이제 이 나무의 중간에 있는 부분, 그리고 이 분포를 나타내는 부분과 이 분포를 나타내는 부분에 대한 그 중간 부분, 그러니까는 중층은 자, 제거를 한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본수 분포. 자, 본수는 상층 같은 경우에는 헥타르당 100에서 150본, 그리고 하층은 헥타르당 자, 700에서 800본 가량 조성을 한다라는 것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로 유지를 한다라는 것. 예, 이게 그 이단림에 대한 설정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산벌림으로 넘어와서는 먼저 첫 번째, 자, 성숙목이 많은 자, 불규칙한 자, 임분에 자, 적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동령림에 대한 그 갱신에 대해서 알맞은 방법이다라는 것. 그 다음에 그 임지에 대한 조건뿐만 아니라 자, 수종의 천연 하종 갱신 능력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 그 다음에 종자가 커서 멀리 날아가지 못하는 수종이나 자, 엄수성 수종에 대해서 잘 적용한다라는 것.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 산벌림에 대해서는 이게 설정 조건이라기보다는 그냥 대략적인 그냥 기본 뭐 개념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런데 택벌림과 이단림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그 핵심 그 키워드 위주로, 특히 이단림은 그 상하층 구조가 수고 분포가 상하층 구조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직경 분포가 상하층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 이 특징을 꼭 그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그 설정 조건에 대한 그 설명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파트로 와서는 자, 이러한 그 작업종들을 자, 현장에서 적용을 하고자 할 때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 자, 현장 적용성에 대한 특징을 저는 과거 이제 경험이라든지 고등어 뭐 숲에 대한 그 특성을 그 본 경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또 학교 다니면서 이제 전공 그 과정 이제 수업 과정에 또 이리저리 이제 또 들었던 내용들을 여기 이제 언급을 해주고자 할 건데, 자, 먼저 첫 번째, 자, 택벌림과 이단림과 산벌림은 자, 수확 벌채 시에 후계목에 대해서 피해 우려가 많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숙련된 기술을 필요로 하지만 우리나라 현재의 자, 임업 기술 수준으로는 상당히 미흡하고 적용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것. 그래서 이제 그 이러한 그 작업종에 대해서 산림경영계획상에서 이제 수확 벌채를 실행하고자 하는 경우에, 자, 법률에 의거한 바로는 자, 골라베기는 실행 가능하지만 산벌 작업에 대한 또 규정은 없다라는 것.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러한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 젊은 그 기술자의 유입을 위해서 그 교육 체계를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고용을 보장을 하는 등의 처우를 개선하는 등의 제도 정책적인 지원이 절실하다라는 것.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현장 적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문제점과 그 개선책에 대한 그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결론 파트 와서는 작업종의 선정은 이제 산주의 그 소득 증대를 위한 경제적인 요구를 바탕으로 해서 사회적인 요구를 수렴을 해가면서, 그리고 환경 경관적인 측면도 고려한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수확 방법을 적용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이 문제에 대한 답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CSW님께서 이제 작성해 오신 부분, 먼저 첫 번째, 숲의 갱신에 대한 그 개요로 시작을 하시면서 갱신에 대한 그 정의, 그 다음에 갱신 그 방법, 인공갱신과 천연갱신으로 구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갱신법에 대한 종류로서 이제 뭐 개벌과 산벌을 비롯한 다양한 작업종이 있다라는 것, 언급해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대단원 두 번째 파트로 와서는 택벌림과 이단림, 산벌림에 대한 설정 조건. 먼저 택벌림에 대해서 정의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고, 역시 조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이죠. 그대로 해 주시고, 자, 경급별 본수, 자, 경급별 제적, 자, 헥타르당 제적, 자, 예, 자, 직경 분포, 그 다음에 수고 분포, 이렇게 자, 구분해 주셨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단림에 대한 그 개념, 정의, 그 다음에 자, 조건, 직경 분포가 상하층 두 개라는 것, 그 다음에 중층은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본수에 대한 그 기준을 설정, 그 다음에 이제 산벌림 같은 경우에는 역시 정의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조건에 대해서 이제 동령림과 뭐 천연갱신에 적합한 임상, 역시 자, 극단적인 양수를 제외한 자, 음수수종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 파트에 오셔서 자, 이제 이 그 작업종들에 대한 특징들, 뭐 임지보호라든지 그 심미적 가치가 높고, 하지만 그 세밀한 작업 기술이 필요하며 하층목, 자, 손상 우려 등에 대한 단점, 그렇기 때문에 자, 지속적인 자, 기술 자, 교육과 작업 이해도를 높여서 자, 생태 경관적으로 우수한 자, 갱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마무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 자료는 조리막에 제가 그 기억하는 바로는 조리막을 그 바탕으로 했고요. 잠시만요.
그 조리막 그러니까 조리막 그 본론 말고 그 제일 최근에 나온 그 조리막 그 책에 그 보시면은 그 제7장에 그 숲의 그 갱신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각 이제 뭐 개벌 작업, 산벌 작업, 자, 택벌 작업, 이단림 작업이 있는데 그 각 그 파트에 보면은 그 산벌 작업에 대해서는 산벌림에 대한 조건이 있고, 예, 향문사. 그리고 택벌 작업에 있어서도 자, 택벌림의 조건 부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단림에 대해서도 이단림 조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예. 0512님께서 이 책까지는 아직 구비를 안 하셨나 보네요. 예, 이 조리막 같은 경우에는, 조리막 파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갱신 벌채 작업종에 대해서는 제일 최근에 나온 그 조리막 파트에서 내용이 좀 많이 좀 충실하기 때문에 예, 이 책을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그 제가 생각하는